아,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돌파는 무엇일까요? 혼돈과 공허, 그리고 흑암과 깊음을 향해서 빛이 있으라는 선포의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현실이 창조되는 바로 그 장면, 바로 창조의 돌파였습니다. 아, 그렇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이러한 창조의 사건, 창조의 능력은 그 사건으로만 끝나지 않음을 여러 곳에서 발견하게 되죠. 바로 창조에 심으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 새로운 시대를 또한 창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날 인물 아브라함은 오고는 모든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사를 펼쳐나가시기 위해 선택한 대표적인 돌파의 그릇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어떤 영적인 돌파의 사건을 창조하시는 걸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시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아멘. 축복의 통로이며 믿음의 조상으로 간주되는 아브라함. 히브리서는 아브라함에 대하여 다른 어떤 성경보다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핵심 세 가지 요소가 여기 있다라고 꼬집어서 알려줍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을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믿음장으로 유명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다른 인물과 비견되는 아브라함만의 위대함을 다음과 같은 특별한 세 가지 정체성으로 그려줍니다. 첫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자기의 전부를 주님께 맡기는 순종의 사람. 둘째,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성을 마치 직접 바라보듯 부여잡은 종말신앙의 사람. 셋째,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것 같이 확고하게 믿은 부활신앙의 소유자. 많은 위대한 믿음의 위인들의 진수성찬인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오직 아브라함만이 믿음의 조상으로 불릴 수 있는 그 특별한 세 가지 구별된 정체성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아브라함이 사실은 하나님의 선교를 본격적으로 담아낸 선교의 출발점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드문 것 같습니다.
그가 어떻게 그렇다면 본격적인 선교의 구심점이 될 수 있음을 돌파라는 특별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의 장으로 일컬어지는 창세기 십이 장 당대의 상황화를 적나라하게 들려주고 있는 바로 그 앞장에 보면 창세기 십일 장은 이런 이야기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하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어쩌면 아브라함 당대 또는 바로 그 이전 시대의 많은 사람들의 영적 상태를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말은 다름 아닌 이 말이 아닐까요? 시날 땅에 정착해서 탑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자. 우리 이름을 내자. 어쩌면 이 고백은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명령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문화대명령, 즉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라는 바로 그 명령 앞에 우리라는 이 공동체적 차원에서 하나님의 명을 거부하며 우리 힘으로 수평적인 확장이 아니라 수직적인 상승으로 방향을 선회한 순간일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벨이란 문자적 의미인 하늘의 문 또는 혼돈 또는 혼잡이라는 뜻은 이러한 인간의 내면의 불순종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만 같습니다. 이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하나님의 음성 대신에 처음으로 우리라는 공동체적 차원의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내자라고 기록된 첫 장면, 바로 바벨탑이 상징하고 있는 영적인 메시지의 거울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 그 거대한 바벨탑이 지어진 것만 보더라도 이 사상은 당대를 지배할 만큼의 팽배한 종교의 영이었음을 능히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러한 바벨탑이 기록된 창세기 십일 장 다음에 이런 영적 혼돈의 시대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죠. 마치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혼돈과 공허와 어둠과 깊음의 상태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서 빛이 있으라라는 그 말씀이 나타난 것처럼 바로 창세기 십일 장 다음에 창세기 십이 장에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바벨탑이 자기 이름을 스스로 내는 교만의 상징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두운 바벨의 시대에 직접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케 하시겠다라는 또 다른 돌파를 선언하신 것을 볼 수 있죠. 혼돈의 종교의 시대를 바로 약속의 복음의 빛으로 돌파하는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 언약의 마지막 축복, 즉 온 열방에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겠다는 축복은 단순히 한 개인을 향한 축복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고는 모든 종교라는 이름의 혼돈의 시대 앞에 복음의 빛으로 돌파하시겠다는 언약을 통한 선포였던 것이죠. 그리고 수직적인 상승을 꿈꾸는 인간의 야망이 아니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수평적 확장의 하나님의 비전을 처음으로 인간에게 주신 최초의 문화대명령이 다시금 회복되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바벨탑을 허물고 사람들을 흩으신 후에 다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던 걸까요? 그것은 잘못된 모임을 해체하여 올바른 모임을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비전을 위한 재건의 작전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선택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아브라함을 찾아오시는, 그래서 내려오시기까지 하시는 바로 그 행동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종교와 우리가 믿는 진리의 믿음의 차이가 여기 있습니다. 종교는 궁극적으로 그 내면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인간의 상승의 시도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신다는 그 하나님의 하강을 믿는 믿음입니다. 어떤 종교도 우리를 위해 내려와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리의 복음만은, 진리의 복음만은 우리를 위해 내려오심으로 시작된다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벨탑의 사람들은 벽돌을 쌓아 올리면서 스스로 우리가 하늘에 도달하겠다라고 주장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인도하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인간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려던 시도는 결국 실패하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에게로 내려오시는 은혜는 성공합니다. 바벨탑은 위로 위로 쌓아올리는 수직적 정복을 추구했으나 아브라함의 복음은 앞으로 앞으로 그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수평적 확산의 길은 더욱 활짝 열릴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영적 원리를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진정한 돌파, 진정한 승리는 아브라함의 돌파에 있습니다. 스스로 이름을 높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높여주시는 자, 종교적 수직적 상승을 꿈꾸는 자가 아니라 복음의 수평적 확장을 위해 하나님의 비전을 따라가는 자, 자기의 이름을 높이고자 평생을 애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여정을 경주하는 자, 이것이 참된 의미의 돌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아브라함의 돌파가 삶의 이정표가 되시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돌파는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더 깊은 의미의 중요한 영적인 돌파의 부르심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히브리 원문은 이 부분을 레크 르카라는 아주 독특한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문자적으로 너는 가라, 너는 떠나라. 사실 아주 강력한 명령형의 명령입니다. 일차적으로 이것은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익숙했던 모든 것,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란 물리적이고도 관계적인 기반과의 단절을 요구하시는 아주 분명하고 아주 구체적인 지리적 이동 명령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일차적 의미에서만 머무르지 않죠. 바로 히브리 원문 레크 르카에는 이차적이면서 하지만 더욱 심오한 영적 의미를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남기셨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레크르카는 떠나라, 너 자신에게로, 떠나라, 너 자신에게로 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리적 이동이나 관계의 단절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로 진정한 내 자신을 발견하기 위한 여정으로의 초대입니다. 단순히 물리적 장소를 떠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정체성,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새로운 사명을 부여잡기 위한 창조적인 분리를 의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온 레크르카라는 아브라함 언약에 담긴 심오한 영적인 의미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너 자신에게로 떠나라 라는 하나님의 의도는 명확합니다. 그것은 가장 안정적인 인간적 기반을 떠남으로써 역설적으로 가장 확실한 하나님이라는 기반 안에서 참된 그리고 진정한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게 되는 여정입니다. 크리스찬들은 모두 이 여정을 경험한 사람들이겠죠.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라는 이 명령은 그러므로 관계를 파괴하라는 것이 아니라 수직적 혈연 관계라는 닫힌 세계를 뛰어넘어서 수평적 언약 관계라는 하나님께서 더 넓고 크게 열어주신 그 열린 세계로 나아가라는, 또 우리를 향한 구조혁명의 영원한 부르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이 레크르카, 즉 너 자신에게로 떠나라는 명령은 단지 사천 년 전의 고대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바로 이곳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의 삶의 한복판을 향해 던져지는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떠나서 진정한 나를 발견하는 여정으로 갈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세상이 정의한 나라는 안정된 고향, 즉 우리의 우르를 떠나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떠난 우르는 당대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던 안정된 도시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우리 내면의 우르가 존재하죠. 세상에 붙여진 어떤 이름표, 나의 직업, 나의 지위, 타인의 평가 속에서 느끼는 어떤 익숙함과 안주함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언약을 통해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명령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것을 떠나라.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발견되는 존귀한 나의 정체성, 즉 하나님의 자녀이자 복의 통로로 너를 조성하신 너의 진짜 정체성을 발견하기 위해 떠나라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그 여정의 목적이 또 다른 나의 성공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떠남의 목적이 그저 더 나은 세속적 성공과 안주라고 한다면 그것은 장소만 옮길 뿐 또 하나의 바벨탑에 머무는 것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바로 세상을 위한 복의 통로, 즉 선교적인 부르심, 선교적인 자로서 살아가게 하기 위함에 있다는 것이죠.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수학적 충격과 마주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였습니다. 또 아내 사라는 육십오 세의 불임 여성이었죠. 상식적으로 보면 큰 민족은커녕 자녀 하나도 불가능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바벨탑에서 우리 이름을 내자고 외쳤던 사람들과 얼마나 다릅니까? 그들은 젊은 힘과 많은 인력을 가지고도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아주 아주 늙은 생명의 씨앗을 잃어버린 그 부부 하나를 선택해서 온 세상을 바꾸시는 구속사의 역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마주한 그 불가능의 현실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돌파를 바로 거기서 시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익숙한 곳에서 떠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그 여정 가운데 친히 동행하시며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기하급수적 은혜를 아름답게 나타내실 하나님. 오늘 이 레크르카의 부르심, 바로 너 자신에게로 떠나라는 그 깊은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내 삶이 하나님의 위대한 선교의 통로가 되는 그 복된 돌파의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단순히 큰 민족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말씀에서 우리는 이 돌파의 핵심 동력을 발견할 수 있죠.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이번엔 후반부 말씀입니다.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신 뒤에 아예 그분을 복 그 자체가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복을 뜻하는 히브리어 베라카라는 단어가 무릎을 꿇다라는 뜻의 동사 바락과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아시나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축복은 받은 자를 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주변의 대적들을 무릎 꿇게 만든다는 이중의 효과를 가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 강력한 복으로 만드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혼자 잘 살라고 하심인가요? 아닙니다. 이 복이 바이러스처럼 퍼져나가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퍼져나갈까요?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그리고 이삭에서 야곱으로, 야곱에서 요셉으로, 그리고 마침내 모든 열방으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것이 한 사람의 변화가 전체 문명을 바꾸는 하나님의 돌파 작전입니다. 즉 연쇄 돌파 작전을 시행하시는 우리 하나님. 바벨탑처럼 한 번에 많은 사람을 모으려다 실패하는 방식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의 돌파를 통해서 많은 사람의 다음 돌파를 낳게 하고 또 그 돌파가 또 다른 돌파를 낳게 하는 하나님의 방식.
태초의 창조의 돌파가 아브라함의 돌파를 낳았듯이 아브라함의 돌파는 이삭의 돌파를, 이삭의 돌파는 야곱의 돌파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이 기하급수적 확산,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진짜 부르심의 이유였던 것이죠. 레크 르카, 바로 너 자신을 향해 떠나라는 그곳에서 발견되는 것은 바로 오고는 모든 세대 가운데 아브라함이 바로 이렇게 많은 후세대들을 향한 축복의 돌파, 또 많은 것들을 낳을 수 있는 돌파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연수의 돌파의 주인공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으로 만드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복 그 자체로 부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시작된 돌파가 여러분의 직장으로, 여러분의 직장의 돌파가 지역사회로, 그리고 이 나라의 돌파가 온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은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이 거룩한 돌파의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 돌파의 축복을 삶으로 살아냈을까요? 그 비밀은 아브라함의 독특한 생활 방식에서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에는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더니 아멘. 아브라함의 라이프 스타일에는 늘 따라다니는 혁명적인 두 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장막이고 또 하나는 제단입니다. 여러분, 장막은 무엇을 뜻할까요? 이동식 주거를 뜻합니다. 반면 제단은 고정식 예배를 상징하죠. 이 조합이 왜 혁명적일까요? 당시의 상식, 즉 바벨탑이 증명하듯 신은 언제나 특정한 장소에 거한다고 믿었습니다. 오늘날 발견되는 지구라트 같은 것도 그들이 믿는, 아, 가짜의 신이긴 하지만 그들이 믿는 어떤 탑을 쌓음으로 고정된 것을 예배했다는 것이죠. 근데 아브라함의 돌파가 특별한 이유가 뭡니까? 제단, 즉 예배를 위한 단어만 사용한 게 아니라 장막, 즉 이동을 위한 단어를 동시에 사용하셨다는 거죠. 즉 이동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예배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확립한 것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아벨이나 노아가 제단을 쌓았다라고 기록하죠. 많은 이들이 또한 장막에 거했다는 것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장막과 제단을 체계적으로 결합해서 실천한 첫 인물로 누구를 소개하는가? 바로 아브라함을 조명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뜻할까요? 아브라함이야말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는 삶을 깨닫고 실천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돌파를 누가 그런데 계승할까요? 이삭과 야곱과 모세와 다윗이 계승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돌파를 누가 완성하시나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께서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 말고 아버지가 찾으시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수가성 여인을 만남으로 선언하십니다. 수백 년이 이어진 장소 중심의 종교 분쟁을 끝내시는 선언이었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사천 년 전 아브라함이 이동하는 장막과 고정된 제단이라는 삶으로 예배의 돌파를 시작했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즉 모든 열방에게 이 예배의 돌파의 원리를 완성하고 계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이 요한복음 사 장과 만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 점진적인 계시를 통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예배의 보편화와 예배의 탈장소화라는 거룩한 자유를, 거룩한 프리덤을 확장시켜 주셨던 거예요. 우리가 북한의 지하교회에서도 예배가 가능하고 병원이나 감옥에서도 참된 예배가 가능할 수 있는 근거가 뭘까요? 바로 아브라함은 사천 년 전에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즉 어디서든 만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을 장막과 예배가 통합되는 바로 그것을 삶으로 실천했던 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차적인 예배의 의무는 함께 모이는 바로 그 장소성도 굉장히 소중하죠. 하지만 위기 상황, 위기 상황에서도 결코 예배는 멈추지 않을 수 있다는 바로 그것을 아브라함은 보여줬던 겁니다. 바로 장막과 제단이 연합된 영성, 참된 예배를 계시한 예배의 돌파의 모델이 아브라함이었던 것입니다. 때문에 놓치지 말아야 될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언제든 우리는 움직일 수 있다라는 준비된 마음, 언제든 우리는 그것이 진정한 장막의 영성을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 아브라함의 장막과 제단의 영성입니다. 물론 우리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을 힘써야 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 움직일 수 있는 준비된 마음.
그것이 진정한 장막의 영성입니다. 이 영성이 우리의 정체성을 어떻게 바꿉니까? 우리를 정착민에서 하나님의 순례자로 바뀝니다. 부동산 소유자에서 마음의 청지기로 바꾸고요. 재산을 축적하는 자에서 재정을 흘려보내는 자로 전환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돌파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의 방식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본 아브라함의 돌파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종교에서 믿음으로의 돌파입니다. 바벨탑의 인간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합니다. 둘째, 정체성의 돌파입니다. 레크르카. 세상이 정의한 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나의 부르심의 나, 바로 그것을 찾아 떠나는 돌파입니다. 셋째, 예배의 돌파입니다. 장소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장소의 메인 예배에서 영과 진리의 참된 예배로의 돌파입니다. 더 넓고 열린 돌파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사실과 마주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이 돌파는 사실 그 자체로 완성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것은 더 위대한 돌파를 가리키는 예표였을 뿐. 그렇다면 그 완성은 누구를 통해 이루어졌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레크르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레크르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은 고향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떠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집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곁을 떠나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을 향해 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이야말로 이 레크르카의 궁극적인 완성자이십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떠났지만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다면 그리스도는 복 그 자체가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우리의 모든 돌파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분이 먼저 궁극적인 레크르카를 감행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우리의 작은 레크르카, 곧 참된 영적인 떠남을 시도할 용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의 돌파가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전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이미 재택근무나 디지털 노마드, 온라인 접속을 통해 아브라함의 삶, 즉 이동의 자유를 흉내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단 하나의 진실은, 진짜 중요한 것은 장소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의 돌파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너의 삶이 변해야 한다. 첫째는 이것입니다. 레크르카, 나를 떠나 진정한 나를 찾는 여정을 여러분 시작하십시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선언하십시오. 오늘 나의 삶은 본토 친척 아비집이라는 안전지대를 떠나 약속의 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어 딛는 영적인 돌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것입니다. 장막과 제단의 균형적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장막을 가볍게 하십시오. 소유를 줄이십시오. 그러나 제단은 무겁게 하십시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와 기도의 돌파를 삶의 최우선 순위로 두십시오. 아브라함의 복이 여러분에게 임할 것입니다. 셋째는 이것입니다. 내 자신이 복의 통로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 움켜쥐는 인생이 아니라 바로 흘려보내는 아브라함과 같은 강 같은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어주는 것이죠. 오늘 이 레크르카 프로젝트를 통하여 실행하십시오. 먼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붙들고 있는 나의 우르를 종이에 적고 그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매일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오늘 제가 진짜 레크르카의 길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떠나야 할 곳이 있다면 떠나게 하시고, 가야 할 곳이 있다면 능히 담력 있게 가게 하시되, 저를 나만을 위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축복의 통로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결단의 기록들이 모여 모여 여러분의 인생의 위대한 돌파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루어 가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바로 오늘이 레크르카, 참된 나에게로 떠나 진정한 자아와 진정한 하나님의 진짜 부르심의 사명을 찾는 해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